안녕하세요. 우기간다의 김성욱 중개사입니다. 제가 오늘 다녀올 곳은요, 청담동의 숨은 청담동, 청담공원에 접해 있는 청담동입니다. 보통 청담동에 오신다고 하시면 압구정 로데오 측 청담동, 청담 명품거리, 청담동 사거리 이 부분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보통 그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시고, 청담공원 블록 쪽에는 업무적인 일이 있지 않은 이상 거의 걸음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하여 제가 청담공원 측 청담동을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시죠. 사실 제가 소속해 있는 빌사람 중개법인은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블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불과 삼, 사 년 전만 해도 주택가의 느낌인 블럭이었는데요. 건축행위를 통해 상업지의 건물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먼저 저희 회사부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저희 회사는 대지평수 칠십일 점 이구 평, 연면적 이백사십구 점 팔이 평, 건물 규모는 지하 이 층, 지상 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블록의 경우 경사지로 인해 지하층이 노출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주차장도 공구상으론 지하 일 층이지만 레벨 차이로 인해 실제 지상 일 층처럼 사용 중입니다. 주차장은 총 여덟 대 주차 가능하며 청담동에 위치한 건물 대비 많은 주차 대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지상 일 층으로 직원 전용 출입구로 사용 중입니다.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은 주차장에 위치한 다른 출입문으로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다음 보실 건물은요, 청담동 오십칠 번지의 건물로서 가보시죠. 지금 제 뒤쪽에 있는 건물이 청담동 오십칠 번지 건물입니다. 앞에 건물은 대지 구십이 점 십사 평, 연면적 삼백이십팔 점 삼육 평, 지하 일 층, 지상 육 층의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외관만 보았을 땐 신축된 건물로 보이지만 리모델링으로 변한 건물입니다. 이십 년도에 평당 일억에 매입하셨으며 당시 여기 분위기를 생각한다면 엄청난 선견지명으로 빠르게 좋은 자리를 선점하신 것 같습니다. 현재 임차인은 지미추, 베르사체, 마이클 코어스 등으로 임차하고 있습니다. 다시 이동하여 청담동 오십사 다시 삼 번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아직 많이 덥네요.
이동하여 청담동 오십사 다시 삼 번지에 도착했습니다. 기존엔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이셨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경 신축을 하여 지금 엔터테인먼트사로 임차를 맞추고 있습니다. 위 건물은 대지 백사 점 삼 평, 연면적 이백육십이 점 공칠 평, 지하 일 층, 지상 오 층의 규모로 신축되었습니다. 현재 임차하고 있는 업종은 나무에턱스로 송강, 구교환, 박은빈 등으로 수많은 유명 배우들의 둥지이며 연예계 엔터테인먼트 특성상 소속 배우분들을 위해 프라이빗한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서 유동이 많지 않은 청담동으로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. 촬영 날짜 기준 팔월 십오일 광복절로 공휴일이다 보니 사람들은 없고 카니발 차량들만 주차되어 있네요. 지금 청담동의 큰 새 건물 먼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이 외에도 지금 근처로 신축 혹은 리모델링 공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향후 이, 삼 년 뒤에 이 동네가 어떻게 변화될지 참 궁금해지는 답사였던 것 같습니다. 저만 그런가요? 네. 앞으로도 강남구의 숨은 상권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열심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기간다의 김성욱 중개사였습니다.